안녕하십니까. 이정식 법사입니다. 아, 저번에 육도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는데요. 어, 왜 자꾸 육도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되는지, 어, 그걸 한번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앉았습니다. 어, 전에는 육도라는 것이 그냥 옴마니 반메훔의 세계가 있다는 것으로만 알고, 또 우리가 그렇게 육도를 돌고 돌매 어, 윤회를 한다는 것으로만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세상에서 살다가 어, 죽어지면 영혼 상태에서만 육도의 윤회로 자꾸 돌아다니고 육도를 윤회한다고 이렇게 음, 알았었고, 실질, 뭐 실제적으로도 그랬었는데요. 그, 그런데 어떤 그 시대적 변환, 아니면 어떤 그 차원적인 어떤 문제, 아니면 신적인 문제, 여러 가지들이 어, 같이 겹쳐지면서 이제는 그 육도라는 세상이 인간들에게 시, 실질적으로 이렇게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어, 어떻게 영향을 미치느냐? 그 전에는 서로 따로따로 따로 어, 경계가 지어져서 어떤 기운이나 어떤 영체들이나 이러한 것들이 어, 오갈 수가 없었었는데요. 지금은 어느 시점부터 그 육도라는 경계가 조금씩 조금씩 허물어지기 시작했어요. 조그만 구멍이 나고 조금씩 조금씩 커져서 거기서 아주 작은 영혼체들이 넘어오기 시작했고, 거기에서 생겨난 어떤 기운들이 이 지구상에 에, 퍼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구상에 그런 어떤 육도에서 들어온 어떤 기운, 이질적이고 아주 사이한 기운들이 어, 조금씩 조금씩 섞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수많은 세월을 살면서 어, 접해보지 못했던 어떤 그런 기운, 사이하고 악의적이고 끈적끈적하고 이렇게 약간은 음습한 이러한 기운들이 어, 지구 속에 점점점 퍼져서 우리가 이제 피부에 와닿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 육도가 그렇게 문이 서로 경계가 무너지기 시작하면서 가장 문제가 되는 어떠한 점들을 보면은, 우리가 그 기운들에 노출되면서 에, 어떤 기본적으로 행해지던 어떤 질서나 어떤 에너지의 파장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변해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운에 자꾸 우리가 감염이 되듯이 공기가 오염이 되듯이 그러한 것들을 받아들이면서 어, 육체의 밸런스라든가 정신의 밸런스라든가 이런 것들이 변해가고 있다는 것이고, 그런 기운들에 점점 잠식이 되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 경계가 무너져서 생긴 어떤 틈으로 처음에는 아주 힘이 없는 작은 영체들이 넘어와서 활동을 하고, 어, 그러면서 짐승이라든가 이런 아주 약한 것들에게, 어, 빙의가 되든가 그 몸에 이렇게 실리거나 이러한 현상이 생겨났는데요. 그 구멍이 점점 차원적인 구멍이 점점 커지고 넓어지면서 조금 더 힘이 있고 강한 것들이, 어, 지구상으로 자꾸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거기서 들어오고 있는 어떤 기운들은 현재로는, 어, 아귀계나 축생계나 상당히 그 포악하고 아니면은 굉장히 그 싸움을 좋아하고, 어, 또 하나는 무언가를 계속, 어, 저기를 하면서 이 점령을 하거나 무언가를 지배하려는 욕구를 가진 그러한 영성체들, 그런 기운의 의식체들이 점점 포괄적으로 점점 큰 의미로 넘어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사람들이 알게 모르게 그러한 영향을 조금씩 받아가고 있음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정신적으로 포급해지거나 또 한 가지는 의식적으로 많이 다급해지거나 어떤 참을성이라든가 인내라든가 이러한 것들이 이 무너져 가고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상당히 크게 문제가 대두되고 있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육도가 어떤 경계가 무너져서 생기는 현상들이 생각보다는 심각할 수 있다라고 그러한 생각이 들어요. 또 현재 사람들이 물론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굉장히 조급하고 쫓기고 이러고 살면서 아, 많이 힘들죠. 힘든데 거기에 작은 것이 자꾸 축적되고 그러한 감정이 점점 어, 격해지고 그 감정을 부추기고 그러한 것들을 자, 어, 늘려간다고 하면은 어, 현재보다는 사람들이 훨씬 조급해지고 훨씬 폭급해지고 또 한 가지는 어, 지금까지 사람들이 아, 사람답게 살아야 한다.
사람다워야 한다, 도덕, 어떤 관념 이러한 것들을 무시하면서 그런 것을 깨트리고 자기의 의지의 기만과 이러한 것들로 변질되어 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질 수 있다는 것이죠. 예, 앞으로는 갈수록 그 육도에서 들어오는 어떤 기운, 특히 아귀계나 축생계, 어, 조금 있으면 지옥계의 어떤 기운들도 굉장히 많은 분량으로 섞여 들어올 거라고 보여지는데, 어, 그럴수록 인간들은 그 기운에 노출되는 빈도가 점점 많아질 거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우리는 과학을 가지고 있고 초고대 문명을 가지고 있고 뭐 이렇다고는 하는데, 어, 과학적인 문명은 상당히 발달되어 있다고는 합니다. 근데 우리는 어떨까요? 정신적인 문명으로 보면은 굉장히 낙후져 있고, 어, 약해져 있고, 어, 초월적이지 못하다는 거죠. 예, 우리는 그 싸움을 하고 무기를 가지고 싸움을 하고 이런다고 하면은 어떤 것과 싸움을 할 수 있고 전쟁도 할 수 있고 이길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어떤 정신적인 영역이라든가 기운적인 영역에서는 우리는 아직 많이 약합니다. 약하기 때문에 그런 기운들에 점점 노출되고 그런 기운들이 점점 커지고 많아지는 것에 대해서는 정말로 우려할 만하고 그런 것들을 우리들은 대비를 해야 할 것 같고, 또 대비를 해서 각자가 스스로를 어, 정신이나 의식이나 이러한 것들을 지키려는 어떤 노력이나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참 많이 들어가는데요. 어, 우리는 좀 더 어, 많이 물질적인 어떤 그 세상만 볼 것이 아니고 정신적인 세상, 우리 선사들이, 우리 많은 초월자들이, 아니면 이러한 많은 성인들이 와서 얘기했던 어떤 그 정신적인 영역, 어, 의식적인 영역, 영혼의 어떤 영역을 좀 더 많이 생각해 볼 가치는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우리 모두가 조금 더 어, 자기 자신을 지키고 자기 마음을 지키고 자기 의식을 지키는데 좀 더 노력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어 이렇게 얘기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어, 육도는 과연 자꾸 차원은 열리고 육도에서 들어오는 기운들은 자꾸 생긴다고 하는데, 과연 육도는 정확하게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을까, 어떻게 생겨 있을까를 어, 말해 보려고 하고요. 어, 요 다음 편에 천계, 우리가 인간과 가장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고 인간과 가장 친화적인 그런 영적인 신들이 존재하는 곳, 어, 천계에 대해서 한번 말을 해보려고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정식 법사였습니다.